이번 정류장은 한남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남대학병원입니다. This stop is 한남오거리.
아, 이거 엄청 길다. 서진아, 골랐어? 뭐 먹을 거야, 오늘은? 이걸 먹을 거야?
몬스터볼 먹을까 고스 먹을까?
우와. 잠만 보고 있어.
누나는 몬스터볼. 누나 몬스터볼. 저기요.
어.
누나 몬스터볼.
몬스터볼?
아, 몬스터볼 고스.
오케이.
그치, 당했다.
오케이.
여기에 이렇게 도넛을 샀는데 포켓 근데 여기 안에 뭔가 있어요.
어. 어. 우와.
그리고 도넛이 있어요.
뜯어봐.
소스 아니야, 소스? 소스면
여기는 지금 뭐냐, 배스킨라빈스 한남 하이브 앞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여기 지금 애기들 엄청 많아. 뭔데? 보이죠?
이런 거예요. 전설 포켓몬.
우와.
저 없냐? 레쿠자.
레쿠자. 우리가 좋아하는 레쿠자.
이건 내가 가질래.
어, 루기아.
프리죠?
프리저. 다 있어.
누나 뭐가 될래 이거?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잖아, 보이죠?
자, 여러분 이거는
우와. 이런 걸 줬어. 아, 스티커인가 보네.
스티커 같아요. 안 사요?
또 우리 한번 오픈해 봅시다.
물, 물, 물.
자, 오.
대박이다.
이게 피카츄 빵.
나영이 맞아요.
오, 기대돼. 오픈. 우와.
얘는 몬스터볼, 피카츄, 잠만
이런 모양이에요. 4개. 자, 얘가 잠만보, 얘가 피카츄, 얘는 뭐지?
고스, 몬스터볼, 나영이.
얘는 몬스터볼. 저 하나는 뭐야?
이거는
이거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우와. 이야. 자, 맛이 어때? 맛있어?
서진이도 일단 먹어봐.
어.
엄마 커피 갖고 오면서 물 갖고.
우와. 현지도 먹어봐. 자, 이렇게 초코 맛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잠만 뭐? 고스.
잠만보. 잠만보도 먹어보고.
잠만보는 초코잼이 있어요.
어떤 맛이야? 초코잼이 있어? 초코잼이 있고, 잠만보는.
이걸
자, 맞아, 피카츄.
응.
피카츄.
고스 먹었는데 저거 맛있어.
어, 맛있어.
약간 바나나 맛, 초코
오케이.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아, 우와, 진짜 크다. 서진아, 손 좀 치워봐. 안 보여. 서진아, 어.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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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둘, 셋. 자, 여기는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엄마, 이거
우와.
근데 우영이 좀 더 세. 이거 버릴까? 그럼 너 진짜 이거 완전 필요 없어? 나 가진다. 근데 나 필요 있어.
이야, 이야, 이야.